시간이 얼마 없네. 듀로탄의 아들이여. 전쟁의 함성은 메아리 되어 바람에 흩날리고 과거의 잔재가 대지의 흉터를 내며 전쟁의 소용돌이가 다시 휘몰아치고 있네. 영웅들은 숙명에 맞서고자 동포를 전쟁터로 이끌고 필멸자들의 군대가 파멸로 뛰어들면 불타는 그림자가 우리를 집어삼킬 걸세. 스랄, 자네가 호드를 모아 그들을 운명의 땅으로 이끌어야 하네. 날 찾아오게.
도대체 그 악몽은 뭐였지?
젊은 대족장이야. 그건 악몽이 아니라 환영이네. 날 따라오게. 자네의 미래로 안내할 테니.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가 봐야겠군. 로클레갈 노갈! 록타르, 전사들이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족장님.
스랄과 병력을 함께 이... 이제 모든 병력을 선택했으니 다음 깃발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앞쪽에 놀이 나타났다.
스랄의 병력이 이 추악한 생물을 처치하게 하려면 모든 병력을 선택하고 공격 버튼을 클릭한 후 다시 노를 클릭하십시오.
좋아. 음. 녀석은 한낱 정찰병이었군. 앞쪽에 노을 야영지가 있을 것이다.
병력의 이동 공격 명령을 내려 적 야영지를 공격하십시오. 그러려면
대족장님, 인근 강가에서 멀록 약탈꾼들을 발견했습니다.
멀록에게 새로운 연쇄 번개 주문을 시험해보면 좋겠습니다. 스랄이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먼저 연쇄 번개 버튼을 클릭한 후 멀록 중 하나를 좌클릭하면 됩니다. 일부 몬스터를 처치한 자리에는 보물이, 이 보물 상자에는 아주 유용한 마나 물약이 들어있습니다. 늑대가 울면 밤이 시작됩니다.
전사들이여, 주의해라. 밤의 어둠 때문에 감각이 무뎌지면 안 된다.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숲트롤이군. 저자들도 한때 호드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좋아. 명예를 위하여. 품햄을 위하여.
듀로탄의 아들이여, 환영하네. 자네가 찾아올 줄 알고 있었네.
꿈에서 본 사람이 그대였군. 정체가 뭐요? 날 어떻게 아는 거요?
난 자네와 자네 동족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네, 대족장. 지금 내가 누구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자네가 동족을 결집하고 어서 이 대륙을 떠나야 한다는 걸세.
떠나라고. 인간이여, 대체 무슨 말이요?
인간이라고. 나는 이미 오래전에 인간성을 버렸네. 무언가 다른 존재가 되었지. 나는 미래를 보았고 그곳에서는 거대한 불타는 어둠이 이 세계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네. 자네도 느끼고 있겠지, 안 그런가?
악마들이 돌아오고 있군.
그렇네. 자네가 동족을 이끌고 바다 건너 칼림도어 대륙으로 떠나야만 놈들에게 맞설 수 있을 걸세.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때가 되면 질문에 모두 대답해주겠네, 젊은 대족장. 지금은 일단 전사들을 결집하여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게. 나중에 이야기하세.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 하지만 이자의 충고를 따르라고 정령들이 이야기하고 있어. 벌써 삼 일이 지났는데 이 예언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군. 그를 믿은 것이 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대족장님, 전 부족이 명령에 따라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 어서 야영지를 준비해야겠다. 전사들이 도착하기 전에 식량과 숙소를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한다.
네, 대족장님.
전사여, 그롬마쉬 헬스크림 소식은 아직 없나? 전쟁 노래 부족과 함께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말이야.
아직 없습니다. 헬스크림님 쪽 소식은 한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젠장 그롬마쉬, 대체 어디 있는 거요?
내 목숨을 호드에.
너희 오크는 얼라이언스 수용 정책을 위반했다. 우린 이미 너희 지도자 중 하나를 생포했다. 지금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대족장님, 저들이 우리 지도자 중 한 명을 생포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롬마쉬님이 아닐까요?
아니길 바랄 수밖에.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록타로갈! 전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인간들을 몰아내자.
연구 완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추악한 인간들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도 살아.
스랄과 병력을 이끌고 다리를 건너 그롬 마쉬를 찾으십시오.
음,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좋아. 온다부.
대족장님, 그롬마쉬님이 붙잡혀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경비탑의 감시가 삼엄한 지역입니다.
앞으로서 탑을 파괴하라. 헬스크림을 구해야 한다. 음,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그롬마쉬, 괜찮소.
덕분에 난 무사하네. 자존심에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야.
다행이군. 이제 이곳을 떠나 인간의 영토를 영원히 등지려고 하오.
때가 왔군. 날 따라오게 좋은 생각이 있네. 하하, 인간의 배를 타고 떠나는 게 어떻겠나.
음, 완벽하군. 그래도 호드의 나머지 인원들을 기다려야.
호드가 집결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제 떠나게 스랄. 서쪽의 칼림도어 대륙으로 가게. 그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찾게. 그러면 동족을 구원할 수도 있을 테니까.
이 만에 다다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군. 그런 폭풍 속에서라면 우리 배가 더 버티기 어려웠을 테니 말이야.
대족장님, 함대의 절반이 사라졌고 나머지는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야영지를 만드는 게 좋겠군. 한동안 이 섬에 머물러야 할지도 모르니 말이야.
대족장님, 온 사방에서 마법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음... 저기 마법의 근원이 있군. 누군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
자네였군. 환영 속에서 자네가 도착하는 모습을 보았네. 특히 자네, 선견자야. 아니, 혹시 내 노쇠한 정신이 장난을 치는 것인가?
이 트롤은 아무래도 이 섬에 너무 오래 머무른 모양이군. 우린 헛것이 아니오, 연로한 자여. 난 스랄이라고 하오.
나는 트롤의 지도자 센진이라고 하네. 이 섬은 원래 우리 것이었으나 이젠 그러하지 않아. 자네와 자네 친구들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얼마 전 인간이 이 섬에 전초기지를 세웠으니 말이야.
인간이라고.
그렇네. 밤낮으로 우리를 괴롭히지. 순찰자들은 사방에 깔려있고 자네들도 머지않아 발각될 걸세.
차라리 내가 먼저 놈들을 찾아내겠소. 정찰병이 우리가 도착했다는 걸 전초기지에 알리게 해서는 안 돼요. 록타르 형제들이여, 어서 움직이자.
행운을 비네, 친구. 나도 지금은 여유가 없지만 조만간 또 보세나.
로클레갈 노갈. 음, 명예를 위하여
안녕하십니까. 센진님께서 당신을 도와 인간을 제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전에는 이 샘의 물을 마시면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지하에서 나온 기이한 가스 때문에 물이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센진님이 정화 물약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음,
이봐, 저기 본토의 배를 훔쳐간 오크들이잖아. 지원군을 요청해라.
음, 음. 이곳에선 증기가 분출되고 있군. 이 섬의 화산이 다시 활동을 시작할지도. 음, 좋아. 온다부. 좋아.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위하여. 온다부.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좋아. 온다부. 음, 좋아.
다시 만나 반갑네, 이방인들이여. 이 재료가 바로 내게 필요했던 걸세. 이제 우리 전사들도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겠어. 감사의 뜻으로 내가 준비한 게 조금 있네. 이 수호물에는 치유의 마법이 담겨있네. 분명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걸세.
오만하기 그지없구나. 너희 같은 무지한 것들에게 내려줄 가르침은 죽음뿐이다.
온다부. 유해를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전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저 물고기 생물이 우릴 붙잡아 가려고 한다.
네 성가신 마법도 더는 우리 계획을 방해하지 못할 것이다, 땅짐승들아.
이 이상한 물고기 생물들이 우리에게 뭘 원하는 걸까?
멀록은 원래 온순한 종족이었는데 최근에는 우리를 붙잡아 제물로 바치기도 합니다.
제물. 무슨 제물 말인가?
얼마 전부터 이 멀록들은 마녀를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다 밑에 사는 마녀라고 하는데 제물을 바치지 않으면 이 섬을 파괴한다고 합니다.
음, 오크는 그런 일에 겁을 집어먹지 않는다는 얘기를 해줘야겠군. 자, 어서 여길 떠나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음, 조, 좋아.
족장 나으리, 여기 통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출구를 찾은 걸까요?
이 바위를 부수고 빠져나갈 수 있는지 보자. 음, 온다부.
딱 맞춰 오셨군.
저희는 이제 여기서 환영받지 못합니다, 대족장님.
좋아.
대족장님, 물고기 생물들이 센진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막아보려고 했지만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놈들은 센진을 제물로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낭비할 순 없지. 센진을 구출해야 한다.
대족장님, 마술사가 보호방벽에 둘러싸여 있는 게 느껴집니다. 여기 세 마리가 방벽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멍청한 것들, 우리에게 약속된 것을 저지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센진!
절망하지 마라. 너희도 곧 함께할 테니.
저승에 가서나 너희 마녀와 상의해보거라. 명예를 위하여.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자네가 내 백성을 이끌고 이 섬을 떠날 거라고 환영이 말해주었네. 시간이 없네, 젊은이. 어서 가게.
하지만 그대와 그대 백성도 함께 가야 하오.
너무 늦었네. 난 이미 끝이야. 어.
나를 따르는 이들은 많은 위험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함께 하겠다면 누구나 환영하겠다.
네. 어차피 조만간 여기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가지요.
너희 신들을 만날 준비를 해라, 땅짐승들아. 죽음의 물결에선 그렇게 쉽게 벗어날 순 없다.
이 목소리가 어디에서 들리는 겁니까?
나도 모르겠다. 하지만 시간이 없어. 이 동굴은 금방이라도 붕괴될 것이다.
땅짐승들아, 내 하수인을 학살하고 내 성역을 더럽혔구나. 이제 해일의 분노 앞에 모두 익사해버려라.
오늘 네게 바칠 제물은 없다. 이 마녀야! 네게 어울리는 시면으로 썩 꺼져라!
좋다. 네 선택이 그러하다면 지금 들이쉬는 숨이 마지막이 될 거다.
드디어 상륙 지점에 돌아왔군.
대족장님, 떠나 계신 동안 인근 화산이 폭발을 일으켰습니다. 이 섬 전체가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아, 함선을 수리하는데 얼마나 걸리겠나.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대족장님.
그렇다면 어서 마무리해라. 곧 적이 나타날 테니 무슨 수를 써서든 배를 지켜야 한다. 좋아.
저기, 다른 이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당신과 함께 갔나요?
음, 좋아.
시간이 없습니다.
로클레갈 노가. 온다부.
이 섬을 떠날 방법이 있습니까?
꿈을 대지 마라.
작업 완료.
음, 온다부.
섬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즉시 하지.
뭡니까?
발버둥 쳐봐야 소용없다, 땅짐승들아. 너희를 기다리는 건 심연의 어둠뿐이다.
좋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배를 수리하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로크나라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족장님. 배들이 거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온다부. 전설을 사수하라, 전사들이여. 우리의 자유가 달려있다. 음, 명예를.
가라, 땅짐승들아. 도망쳐라. 어둠의 해일이 곧 너희를 삼킬 테니 해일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너희가 숨을 곳은 없다.
저 마녀가 하는 이야기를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우리의 운명이 다른 곳에 있다는 건 분명히 알겠군. 우선 칼림도어로 가자. 그곳에 우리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